성센터장 배진희입니다. 어, 저는 그 우리 아들이 중학교 다닐 때 학교에서 어, 그때 당시 코로나여서 어, 그 다치고 이렇게 하면은 부모가 무조건 와서 데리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아들이 학교에서 전화가 온 거예요. 선생님이 어머니 지금 학교 오셔서 이렇게 애가 이렇게 걸어가다 미끄러져서 넘어졌는데 좀 데리고 가셔야 된다고 병원에. 어, 저는 하늘궁에 지금 와 있을 때거든요. 그래서 어, 제가 서울에 있어서 지금 갈 수가 없습니다. 그랬는데 그래도 안 된대요. 그래서 잠시만 좀 있다가 전화를 다시 제가 하겠습니다 하고 신인님한테 와서 신님 지금 아들이 이렇게 이렇게 상황입니다. 그랬더니 신님이 이름이 뭐야? 그래서 김민진입니다. 그러니까 김민진 즉시 빨리 다 낫도록 해라 이렇게 명령을 내려주셨거든요. 그리고 나서 좀 이따 전화를 다시 학교로 하니까 선생님이 애가 괜찮아졌다고. 어, 그리고 또 아들이 전화가 왔어요. 엄마, 나 혼자 이제 집에 갈 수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그렇게 명령으로 아무리 먼 곳이라도 이름을 부르고 즉시 고쳐져라 하는 순간에 바로 고쳐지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.
우리가 그런, 어, 우리 하늘궁은 그렇게 하죠?
시인님 너무 사랑하고 감사합니다.
옛날에 예수 때는 직접 나사로한테 가야 돼. 그 바람에 십자가에서 육 일 만에 죽었어. 그 당시에는 그랬습니다. 어, 그때 안 갔으면 더 오래 있었겠지. 그러나 그건 예정된 거예요. 그렇게 죽을 수밖에 없게 돼 있어서 그렇고, 지금은 나사로한테 갈 필요 있나? 전화로 나라 이러면 미국에 있는 애가 세 명이 코로나 걸려서 병원에 입원했는데 엄마가 전화 왔죠? 그 집 딸만 그 다음날 아침에 병원에서 다 나았다고 내보냈어. 우리 받았죠 그때? 그게 거짓말이에요. 아무리 거리가 멀어도 그냥 전화를 급히 주시면 돼. 그럼 내가 전화 한마디만 해버리면 영향이 와. 그러면 이런 게 가짜인가? 근데 이걸 저, 저 한국 경찰이나 과학자들한테 가서 증명할 수가 있나? 증명은 안 되지만 사례가 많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사례집을 전부 모아야 돼. 알았죠? 이래서 법적으로 대응해야 됩니다. 알았죠? 당신이 뭔데? 당신이 뭔데 축복을 주냐? <laughs> 그게 말이 되나? 능력이 있어 없어? 축복 줄 자격이 있어 없어? 어, 있단 말이야 사실. 모든 걸 당신이 뭔데 천국에 보내? 자격이 있어 없어? 여러분 눈으로 다 확인되지. 부모님 어디 있는지 그 사람들이 알려주나? 내가 알려준다 이 말이야.
그렇죠? 여러분 그냥 일백 궁 간 사람 내 오백 궁 요새 좀 보내줬어, 안 보내줬어? 지금이 보너스 기간이라 내가 보내줬어. <laughs> 앞으로는 안 되지만은 하여튼 일백 궁에 보낸 사람, 지금까지 일백 궁에 보낸 사람들은 내한테 와서 부탁하면 특별한 일이 없는 한 오백 궁으로 지금은 해주고 있지. 그러나 그것도 조금 있으면 안 해요. 어, 그러니까 그게, 어, 그와 같이 그게 여러분 입증이 되지. 그리고 실제 가보면 그게 실제야. 근데 그런 일을 한 사람이 지구에 여태까지 있었나? 없어요. 옛날에 가톨릭에서 뭐 면죄부 파는 적은 있어. 그 죄가 없어졌다는 보장이 있나? 여러분은 직접 없어졌다는 보장이 에너지에서 나타나. 맞아, 안 맞아? 요거
안녕하세요. 대구에서 온 한태정입니다. 우리 동생, 여동생이 있는데 여동생이 너무 안티예요. 허경영 신인님한테 대해서 너무 안티고 가정이 완전히 콩가루 가정이었었거든요. 그래 너무 안타까워가지고 제가 백만 원을 드려가지고 축복을 해줬거든요. 축복을 해주고 난 뒤에 콩가루 집안이 인꼬 집안으로 바뀌었어요. 그런데 내가 천만 원을 했는, 백만 원을 이제 내가 했는데 또 백만 원 넘게 들어왔어요. 동생을 위해서 백만 원 해줬는데 넘치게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. 그런데 모든 것들이 여 드리고 나면 채워주시고 드리고 나면 채워주시고 이래요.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.
재밌죠? 음. 그럼 이제 다 됐나?
하나 더 있는데요.
음.
이것만 하고, 예, 예.
그래, 그래. 우리는 시간을 지켜야 돼.
예.
아, 나는 원래 철저히 시간을 지키는 사람이야. <laughs> 무슨 시간 지키냐?
무료,
공부하는 시간만 지켜. 철저히. <laughs>
네, 무료급식 먼저 하고, 그 다음에 듣겠습니다.
어.
어, 이거요? 네네.